안녕. 인사해. 문 닫고 와.
안녕하세요.
<laughs> 친구들 오랜만이에요. 왜냐하면 저번 주에 선생님이 안 찍었기 때문이지. 오늘 한번 찍어봅시다. 예. 예. 자, 카메라를 끄고. 어, 뭐야? 카메라 꺼져. 꺼져. 꺼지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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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꺼지는 거야? 미친 거 아니야? 어, 됐다. 됐어. 음... 자, 오늘은 이제 음수의 제곱근 할 거예요. 제곱근. 아, 우리 중학교 때 삼 학년 때 제곱근 배웠던 거 기억나? 주하나?
네.
음. 제곱근이 뭐요?
루트요.
어, 루트요? 제곱근이 루트요?
네.
어, 제곱근이 루트구나. 그러면은 이거는 어때? x 제곱했는데 사가 나왔어. 그럼 x는 뭐죠?
이.
어? 제곱근 몇 개요?
두 개.
두 개, 그지? 어, 플러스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. 플러스 마이너스 이, 그죠? <clears throat> 제곱근 두 개 나오잖아?
네.
이거 루트 없는데?
없을 수도 있죠.
어, 없을 수도 있어? 아, 그러면은 제곱근은 루트다. 이러면 말이 안 되잖아.
네.
뭐예요, 제곱근?
X 제곱일 때.
어. x 제곱해서 이제 어떤 수가 나왔어.
네.
그럼 그 제곱근은?
그거죠.
어떤 수의 제곱근은? 뭐야? 제곱하기 전으로 되돌리는 거잖아.
네.
그지? 아, 제곱 전으로 되돌려. 이 제곱의 근원을 찾는 거야. 그지? 그게 제곱근이야. <clears throat> 아, 목이 칼칼해. 칼을 먹었더니 목이 칼칼하네?
네? 뭐 드셨다고요?
어, 칼. <clears throat> 칼국수에 뭐 들어가?
칼 들어가죠.
그렇지. 아, 천재. 그래. 붕어빵에.
붕어 들어가요.
그렇지. 붕어빵에 붕어를 넣어야지. 붕어 안 들어가면 붕어빵이야, 그게? 그 팥빵이지, 그냥.
아니죠. 네.
그죠? 붕어빵 먹고 싶다. 슈크림, 팥.
사주세요. 슈크림이요.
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하는 거야. 알겠지? 짜장 짬뽕. 하나 둘 셋 짜장.
짜장.
오, 씨, 잘 맞아. <laughs> 왠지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 않은데? <laughs> 그래? 그러면은 한 번만 더 해보자. 음, 뭘로 할까?
뭘로 할까?
어, 어 그래.
주먹 주먹.
부먹 찍먹.
찍먹.
하나 하나 둘 셋 하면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그럼
다시. 딴 걸로 할 거야. 기분 나빠.
얘들아 뭐로 할까?
어.
라면 스프 먼저, 면 먼저.
스프 먼저, 면 먼저? 알았어. 하나, 둘, 셋. 냄비. 어, 안 맞아.
예?
자, 안 맞는 걸로.
아니.
어이가 없네.
자, 음수의 제곱근 봅시다. 어? 자, 음수의 제곱근이란 우리 중학교 때 이런 건 배웠을 거야. 중학교 때 이제 연장선인데 x제곱해서 영이 되면 제곱근 뭐지? 주한아?
영.
음, 그렇지. 오, 공부를 잘해, 주한이가. 잘하는데 안 하는 거야, 그지? 그게 더 나빠. 아주 악독한 새끼, 그죠? 자, x는 영. 요게 아, 제곱근 영일 때 제곱근 한 개 나온단 말이야. 제곱근 안 나오는 경우 배웠었나 우리?
마이너스.
그렇지. 음수일 때 음수의 제곱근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배웠잖아, 그지? 그지?
네, 네.
근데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 좀 전에, 아, 좀 전에래. 이전에 배웠던 복소수 이용해서 이걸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한번 표현을 해볼게. 자, x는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삼이라고 표현이 가능하잖아.
네.
그지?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루트 마이너스 삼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야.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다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.
네. 네.
그지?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? 이게 제곱 루트의 성질에 의해서 루트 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잖아.
네.
어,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면. 그리고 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i, 루트 마이너스 일이 i였죠. 그죠?
네.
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. 이렇게. 아, 음수의 제곱근을 표현이 가능해졌어. 표현이 가능하다는 건 이제 연산이 가능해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복소수의 연산이 가능해졌다. 이게 큰 차이야. 없지만 표현할 수 있으면 가능한 거야. 그지? 여자친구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지만 상상은 할 수 있지.
네.
그치. 나중에 내가 어떤 여자랑 만나야 되겠다. 상상은 가능하잖아.
네.
상상하고 그 다음 뭘 해?
상상해요.
음, 여기까지. 그치?
네?
<laughs> 그죠? 상상은 가능해. 그죠? 그걸 이제 내가 만나고 싶은 여자를 상상한 걸 뭐라고 불러?
상상했다.
상상한 걸 그걸 뭐라고 불러? 내가 만나고 싶은 상대, 연애하고 싶은 상대를 상상했어.
상상.
그걸 뭐라고 불러? 세 글자로.
상상했다. 상상.
이상형이라고 부르잖아. 이상형.
네.
그지? 이상형 삼행시. 이,
이 이동근.
상.
상.
하나, 둘, 셋. 실패.
아, 실패가 어딨어요?
다음부터. 실패지. 삼행시를 완성 못했으면. 딴 걸로?
아니요?
어.
쌤은 제가 해드릴게요.
그래, 해봐.
이
이, 이젠.
상.
실패. <laughs> 갑자기 하려니까 안 되는구나. 어려운 거였네. 그지? 이거 사, 사람이 겪어봐야 알아.
그쵸, 선생님.
자, 근데 여기서 이제 제곱근의 성질 중요해. 이거 이 번이 더 중요해. 이거는 첫 번째는 개념이었고, 두 번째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이 뭐가 있냐면, 자, A가 영보다 작고 B가 영보다 작다. 이거 음수라는 뜻이지. 음수다. 음수이면, 자, 루트 A, 루트 B 곱했을 때 어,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로 표현한다. 어, 마이너스가 나왔어. 여기 마이너스가 없잖아. 근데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얘기야. 루트 마이너스 이랑 루트 마이너스 삼을 곱하잖아? 그러면 이걸 그냥 이렇게 루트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해버리면 이게 루트 육이 돼버리거든? 이거 아니란 얘기야. 이거 틀렸어. 그죠? 이거 틀렸어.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죠?
네.
어떻게 하라는 소리야? 이렇게 하고서 곱했을 때 마이너스를 붙이라 이 얘기예요. 루트에서. 둘 다 음수일 때.
네.
둘 다 음수일 때만 이렇게 합니다. 이게 어, 왜 그러냐면 루트 이 아이, i를 먼저 빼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루트 삼 아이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? 루트 육 i의 뭐다? 제곱.
제곱.
그렇지. i 제곱 뭐라고?
I.
마이너스 일이다.
마이너스 일.
어, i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었지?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육.
네.
이렇게 되는 거야. 아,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생각해야 돼. 어, 두 개를 곱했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여기에 튀어나왔어. 그럼 둘 다 어떻다? 둘 다 음수구나. 거꾸로 생각해야 돼. 어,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어? 뭐 음수다. 둘 다.
아하.
오케이?
네.
자, 두 번째, 자, 분수꼴일 때, 자, 어, A 분자에 있고 B 음, 어, 분모에 있네. 분모에 저 B가 있고 분자에 A가 있잖아. 이거 루트 B분의 루트 A 이렇게 있을 때 이거를 루트로 분수를 한 번에 나타낼 때 B분의 A 이렇게 나타낼 때 마이너스를 붙여야 된다는 거죠. 자, 위에 건 둘 다 음수일 때였지. 이건 뭐야? B가 음수일 때, B만 음수여야 돼. 분모가 음수일 때, 분자는 음수면 안 되고 분모, 분자는 양수일 때, B는 음수, A는 양수일 때 이렇게 한 번에 루트 안에 분수를 나타낼 때는 마이너스를 꼭 빼줘야 한다. 그래서 얘도 거꾸로, 어이, 마이너스가 합쳤었는데 튀어나왔어? 아, 그럼 분모만 음수다. 오케이?
네.
어, 이걸 반대로 거꾸로 기억을 해야 됩니다. 거꾸로. 거꾸로 기억을 해야 해요. 그 다음에 반대로, 여기 반대로 써 있는 거야 이게 지금. 어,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잖아. 이렇게 튀어나왔잖아. 그죠? 그러면 둘 다 음수다. 또는 A는 영 또는 B는 영이다. 그죠?
네.
영일 때도 뭐 성립할 수 있지. 영일 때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스-, 그, 상관이 없으니까, 의미가 없으니까. 그죠?
자, 마찬가지. 어, 얘가 마이너스가 튀어나왔잖아. 그러면 A는 양수이고 B는 음수이다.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. 그래서 또는 A가 영일 때, 어, 분자가 영이어도 또 어, 괜찮죠. 어, 마이너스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까 분자가 영이면. 자, 이렇게 해봤어요. 그죠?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거 기억할 거 뭐다?
네.
음수의 제곱근 어떻게 나타내는지, 그지? 음수의 제곱근, 그지?
네.
우리 음수의 제곱근이 없다고 배웠었지만 중학교 때는, 고등학교 때는 있다. 아, 있다라기, 있다가 아니라 표현할 수 있다. 그죠? 그럼 두 번째, 마이너스가 갑자기 튀어나올 때 A, B가 둘 다 음수거나 아, 분수꼴일 때는 분모만 음수다.
네.
오케이? 복습 됐어요?
네.
자, 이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?
아니요.
없어요?
네.
그렇군. 그러면 어 뭐랄까? 그 우리 저번에도 찍었잖아, 우리 영상을.
네.
그래서 그간에 이제 너를 지켜보고 팬이 있- 생겼을 수도 있잖아.
네.
뭐 팬들한테 한마디.
감사합니다.
음, 그래. 나중에 이제 잘 됐을 때 예. 뉴스에만 안 나오면 되겠죠, 그죠?
네.
음, 뉴스에 나오지 않는 인생을 살도록 합시다. 안녕. 인사해. 안녕.